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골 동네에 고양이가 굉장히 많습니다. 왜 이렇게 많나 제가 주민분들한테 좀 여쭤봤거든요. 알고 보니까 글쎄 고양이들이 다 유기묘라고 버려진 거지. 도시에서 키우던 그런 고양이들을 명절이나 시골 할머니 집 왔을 때 그냥 이제 동네에 버리고 간 그런 모양이더라고요. 예, 안타깝게도. 아유, 진짜. 아무튼요, 고양이들 볼 때마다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 막 뒤져요. 그리고 가끔 피부병 있는 그런 고양이도 보이고 볼 때마다 마음이 좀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불쌍한 동네 고양이들 호강시켜주기. 자, 그러면 일단 애견용품점 가가지고 필요한 것들 이것저것 사주도록 하겠습니다. 출동!
고양이들아 기다려라.
자, 우리 불쌍한 고양이들을 위해 이것저것 좀 사왔어요. 고양이 전용 사료랑 장난감, 캣 밀크 뭐 이런 거 샀는데 저쪽에다가 세팅을 싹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만들어 봅시다. 끄덕. 냥냥이 보금자리 완성. 자, 우리 냥냥이를 위해 영양가 높은 펫밀크 요거랑 사료인데 생사료는 안 먹을까봐 고양이용 참치 그런 거 같이 섞어줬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거나 앉아서 쉴 수 있는 자리. 저번에 보니까 마루 밑에 들어가서 자거나 아니면 박스 같은 거 던져놓으면 그 안에 들어가서 자더라고요. 애들이. 좀 더 안락하고 편안해 보이는 자리로 만들어줬습니다. 끝! 아, 근데 오늘따라 고양이들이 안 보이노? 냥아, 밥 먹자. 매우 매우 매우. 아, 희한하네. 그 많던 고양이들 다 어디 갔지? 안 되겠어. 고양이들 부르는 최후의 방법을 써야겠어. 끄덕. 와, 이거는 안 오고 못 배기는데. 이 냄새가 이게 멀리까지 갈 거거든요? 요리만 하면 고양이들이 오거든요, 원래. 멀리 멀리 보내야 돼, 냄새를.
와, 맛있다. 와, 고양이들 단체로 이사 갔나? 원래 맨날 보이거든요? 냥아, 여기 먹을 거. 자, 고양이 밥 먹으러 올래, 우리 집으로? 자, 어제 냥냥이들을 기다렸지만 결국에 오지 않았는데 한번 봅시다. 밥이랑 그런 게 있나? 어? 다 먹었네? 아, 이 자식들이 얼굴 한번 보여주지. 싹싹 비워 먹었어요. 그리고 요 안에 보이시죠? 제가 어제 가지런하게 얘를 딱 펴놨는데 부비다가 간 흔적입니다. 아마 한번 맛을 보니까 계속 놔두면은 계속 찾아올 거란 말이에요. 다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시원한 물이랑 추루 섞은 사료. 고양이들이 환장한다는 고양이 묘약. 지금 막대가 짧아서 가까이 안 올 것 같으니까 요 끝에다가 연결해서 갖다 댈 수 있게 만들어줄게요. 끄덕. 어? 냥냥이 발견. 안녕. 자, 여기 놓고 갈게. 자, 여기 놓고 간다. 나옹아. 여기. 안 돼. 이 집 주인 찾습니다. 집 좋은데? 식사 무료 제공에 캣닙에. 아, 이거를 입주를 안 하네. 경계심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설치해 놔야겠다. 끄덕. 참, 마법의 고양이 부르는 소리. 어? 저기 있다.
맛있어? 냥냥이. 자, 여기 여기 먹어봐. 자, 자, 자. 한 입 먹어봐. 응. 옳지. 옳지. 옳지, 이쁘다. 아유, 잘 먹네. 귀여워 죽겠어. 기다려봐. 자, 이번엔 밥. 자, 먹어. 아유, 아유, 다 쏟아져. <laughs> 자, 이거 봐봐. 이것도 있어. 아니야, 자, 여기 놓고 갈게. 됐다, 중독됐다. 봐봐, 내가 가까이 와도. 끄덕. 아, 그래도 오늘 뿌듯합니다. <laughs> 옆에 가서 뭐 쓰다듬거나 그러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 애들이 좀 더 경계를 풀고 저희 집에 와서 편하게 쉴 수 있게 사료도 맨날 놔두고 할 예정이니까 제가 조만간 저놈을 제 품에 안고 오프닝을 하는 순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케이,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저 또 왔어. 그냥 들어와 살아 임마. <laughs>